부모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합니다. 나는 괜찮아 하면서도 자식 소식 하나에 하루 기분이 롤러코스터를 타니까요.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이 그리 반가우면서도 때론 가슴을 쿡쿡 찌르죠. 두루두루 잘 살아보아요. 두루살이입니다. 그런데 자식이라고 해서 늘 부모가 먼저 다가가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가 연락 안 하면 저 애는 언제쯤 먼저 전화할까? 기다리다 결국 못 참고 전화했다가 무심한 목소리에 더 서운해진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먼저 안부 한마디 없는 자식에게 매번 전화를 걸고 밥은 먹었니? 몸은 괜찮니? 하며 마음을 쏟아붓다가 되려 왜 이렇게 귀찮게 하시냐는 말을 듣는다면 그 상처가 얼마나 깊을까요? 옛말에 정성도 지나치면 짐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부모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고 믿는 순간 부모 마음은 늘 상처받기 쉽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자식은 그걸 짐처럼 여기고 서서히 멀어지려는 눈치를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예전에 지인이 하소연하더군요. 하루라도 아들 목소리 안 들으면 잠이 안 와서 내가 매번 전화했는데 어느 날은 아들이 전화를 받자마자 엄마, 또 왜? 하더라. 그 한마디가 그렇게 서럽더라니까. 자식이 소중하다고 해서 늘 부모만 애타게 다가가는 건 오히려 관계를 더 어긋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닿기를 원했는데 벽만 세워질 때가 많으니까요. 우리는 흔히 가족이니까 당연히 가까워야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그 당연함이 부모와 자식 사이를 더 멀어지게 만드는 아이러니도 있는 겁니다. 마치 해님과 북풍 이야기 같지 않나요? 세차게 부는 바람보다 따스한 햇살이 옷깃을 풀게 하듯 자식과의 관계도 때론 멈춰서는 게 가까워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왜 먼저 연락하지 않는 자식이라면 굳이 만나지 않아도 된다는 이 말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지, 그리고 부모로서 어떻게 현명하게 거리를 두고도 마음을 지킬 수 있는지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자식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 손이 근질근질하신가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 더 단단한 여유가 깃들길 바라면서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부모 마음이란 게 참 묘합니다.
늘 괜찮다, 기대 안 한다 하면서도 자식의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에 하루 종일 마음이 들었다 놨다 하니까요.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안부 묻지 않으면 이 아이는 평생 연락 안 하려나? 그 생각만으로도 괜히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질 때가 있지요. 자식이 먼저 소식을 전해오지 않으면 괜히 무슨 일 있나? 하고 심장이 철렁하고 그 서운함이 차곡차곡 쌓여서 마치 겨울 바람처럼 부모 마음을 시리게 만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기억 있으신가요? 하루가 멀다 하고 마음 졸이다가 결국 먼저 전화를 걸었는데 지금 바빠요. 혹은 왜 또 전화했냐는 무심한 대답에 가슴이 쿵 내려앉고 속으로 꿀꺽 눈물을 삼킨 적 말입니다. 어쩌면 자식 얼굴 떠올리며 휴대폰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오늘은 혹시 연락이 올까 하고 혼자 시나리오를 쓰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가족이니까, 부모니까 내가 먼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되려 부모를 더 외롭게 만드는 순간도 많습니다. 가만히 기다리자니 허전하고 먼저 손 내밀자니 더 큰 상처가 돌아오고 그럴 땐 이런 옛말이 떠오릅니다. 손님도 자주 오면 귀찮다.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먼저 다가가면 귀찮은 손님 취급받기 십상이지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휴대폰만 쳐다보며 그저 띠링 소리에 심장이 덜컥하고 그마저도 광고 문자일 때 허무하고 쓸쓸해지는 마음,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자식이기에 더 애타고 그리움은 곱절이 되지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늘 부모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고 믿는 순간 그 마음은 쉽게 닫히고 맙니다. 혹시 지금도 휴대폰 화면을 수없이 들여다보며 자식 이름이 뜨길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기다림이 여러분의 마음을 얼마나 지치게 하는지, 그리고 왜 이제는 조금 달라질 필요가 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가끔은 이런 유머도 있잖아요. 자식은 내가 낳았는데 연락은 택배처럼 오지를 않는다. 그 웃픈 진실을 오늘은 함께 풀어보자고요. 부모 마음이라는 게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겉으로야 나는 괜찮다, 기대하지 않는다 하면서도 속으론 자식 생각이 한시도 머리에서 떠나질 않지요. 막상 자식 소식 하나 없는 날이면 하루 종일 마음이 쭈그라들고 어쩐지 찬 바람 한 줄기라도 스며드는 듯 가슴속이 휑하고 시린 법입니다. 내가 무슨 큰 걸 바라나 그저 잘 지내고 있다는 한마디면 되는데 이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나이 들수록 결국 기댈 곳은 가족뿐이라고들 하지만 정작 자식과는 이상하게도 벽이 생기는 듯 싶어 문득문득 서글퍼질 때가 있습니다. 어쩔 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가족이 제일 소중하다면서 왜 연락은 멀어질수록 더 드물어질까? 예전엔 문밖만 나가도 언제 오나 눈 빠지게 기다리게 하던 그 아이가 이제는 연락 한 통 없이 너무도 멀리 서 있는 것 같아. 왠지 내가 자식 삶에서 천천히 밀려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쓸쓸함이 불현듯 가슴을 파고들지요. 세월이 쌓일수록 자식이 먼저 안부조차 묻지 않으면 나는 점점 잊히는 존재가 되는 게 아닐까. 그 허전함은 바람에 흔들리는 얇은 커튼처럼 부모 마음속을 부쩍 깊이 흔듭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그러지 않으신가요? 하루에도 몇 번씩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오늘은 혹시 연락이 오려나 하고 허공만 바라본 적 없으신가요? 가족이라고 해서 늘 부모가 먼저 손 내밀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아무리 자식이라도 연락 없으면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되는 게 오히려 부모 마음 지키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부모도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 결코 허투루 들을 이야기가 아닙니다. 먼저 연락 안 하면 만나지 마라. 이 말이 오늘따라 더 크게 와닿지 않으십니까? 사실 자식이 연락이 뜸해지는 이유가 부모가 싫어서 그런 건 결코 아닙니다. 자식들도 제 나름대로 치열한 삶의 한복판에 서서 먹고 살기 바쁘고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부모에게 손이 쉽게 가지 못할 뿐이지요. 하루하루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게 자식들 쪽의 솔직한 사정일 때가 많습니다. 바쁘다는 핑계가 어디 한두 번이냐, 부모님들 속으로 이렇게 푸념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실은 늘 팍팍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부모 마음은 그렇지가 않지요. 애써 마음을 다잡고 기다리자 괜찮다 되뇌다가도 휴대폰 화면을 수십 번 들여다보다 먼저 전화를 걸고 안부를 묻고 소식을 재촉하게 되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자식 입장에서는 그게 점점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한두 번은 아, 엄마가 그립구나 하다가도 자꾸 이어지면 속으로 왜 이렇게 귀찮게 하시나 하고 숨고 싶어질 때가 있는 겁니다. 사랑으로 건넨 부모의 손길이 어느 순간부터는 간섭으로 느껴져서 도리어 자식이 더 멀리 도망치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풀어주면 손 안에 머물던 새가 자꾸 움켜쥐려 들면 깃털만 남기고 날아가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게 부모 자식 사이의 묘한 간격이자 참 아이러니한 현실이지요. 가까울수록 조심하라는 옛말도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혹시 지금도 내가 한 번 더 먼저 연락해야 하나 마음 졸이며 휴대폰만 바라보고 계신가요? 사랑이 깊을수록 먼저 손 내미는 쪽이 늘 상처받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식이라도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오늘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인생이 그렇듯 부모 자식 관계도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너무 늦기 전에 깨달아야 하니까요. 혹시 아십니까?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식이 부모를 잊은 건 아닙니다. 언젠가는 자식도 부모가 그리워서 스스로 먼저 찾아오는 날이 분명 올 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 속에서 그 여유롭게 기다리는 지혜를 함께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품 안에 안고 사랑으로 길러낸 자식이라도 결국은 부모 곁을 떠나 자기 길을 가야 할 때가 옵니다. 그게 바로 인생의 이치이고 세월이 말해주는 냉정한 순리이기도 하니까요. 예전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자식이 우는 소리만 내도 부모 마음이 먼저 무너져 내렸는데 세월이 흐르고 나니 그 자식들이 이제 부모를 밀어내는 벽이 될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부모와 자식은 분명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지만 사는 속도도 다르고 매달리는 고민의 무게도 다르기에 부모가 건네는 관심이 어느 순간부터는 따뜻한 사랑이 아니라 왜 또? 하고 부담스러운 간섭처럼 느껴질 때가 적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부모의 사랑은 강물 같아서 흘러가지만 자식의 효도는 샘물 같아 마르면 끝이다. 씁쓸하지만 때론 그 말이 현실이 될 때가 있습니다. 자식들 입장에서는 눈, 코 뜰 새 없는 일상에 치여 살다 보면 부모 전화를 받을 여유조차 사라지고 마음 한켠으론 또 무슨 걱정을 하실까 하며 피하고 싶어질 때도 있겠지요. 그런데 부모 마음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속으로 백 번, 천 번을 다짐해도 먼저 전화하지 말자는 결심은 휴대폰 진동 한 번 울릴 때마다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결국 자식은 연락을 미루고 그 사이 부모는 휴대폰 불빛만 멀뚱히 바라보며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섭섭하게 한 건 아닐까 하고 자책 어린 생각에 마음이 졸아들지요. 밤이 깊어갈수록 부모의 방 안은 한기가 스미듯 허전함과 서운함이 깔려앉고 이불 속에 얼굴을 묻은 채 몰래 눈물을 찍어내는 밤도 많습니다.
누군가는 아무리 자식이라도 연락 없으면 먼저 찾지 말라고 말하지만 그게 어디 말처럼 쉽습니까? 가슴이 시키는 대로 손을 뻗고 싶어지는 게 부모 마음인데 말이지요. 하지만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처럼 부모 자식 간의 거리는 억지로 좁히려 들수록 도리어 멀어질 수 있다는 게 삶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아이러니 아닐까요? 혹시 지금도 휴대폰 불빛을 자꾸 바라보며 오늘은 혹시 연락이 오려나 하며 숨죽여 기다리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그 기다림이 결국 부모 마음만 다치게 하진 않을지, 먼저 손 내밀지 않아도 되는 용기에 대해 오늘은 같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어느 어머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곤 하셨다는데요. 오늘은 그 사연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전화를 걸어 밥은 챙겨 먹었니? 몸은 어디 불편하지 않니? 이렇게 자식 걱정으로 안부를 묻는 게 그분의 일상이었다고 하더군요. 아침 햇살보다 먼저 휴대폰을 붙잡고 그 작은 화면 속에서라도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었던 게 어머님의 바람이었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말했답니다. 엄마, 솔직히 전화가 너무 자주 오니까 일하는데 방해가 돼요. 그리고 결국은 어머니의 번호를 휴대폰에서 차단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내 얘기 같네 하신 분들 계시지 않나요? 부모 입장에선 그저 보고 싶고 잘 지내는지 궁금해서였을 뿐인데 자식 눈에는 그 사랑이 잔소리이자 압박처럼 들렸던 거죠. 전화기가 울리기만 해도 또 무슨 얘기를 하시려나 하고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콱 막히듯 전화를 받는 손길이 무거워진다니 부모 마음이 어찌 서럽지 않겠습니까? 누구는 말합니다. 연락 자주 해라. 그게 효도다. 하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만도 않다는 게 우리네 속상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입니까? 더 사랑해서 더 가까이 가고 싶었던 부모의 마음이 도리어 자식과의 거리를 더 멀게 만들어버리는 결과가 되어버리니 말입니다. 자식은 키워놓으면 다 소용없다는 옛 어른들 말씀도 괜히 나온 게 아닌 듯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전화 한 통 하려다 이걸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마음속에서 수십 번을 되뇌고 계시진 않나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쩌면 그 한 통의 전화가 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것이 아닌지, 아니면 정말 자식이 필요로 하는 연락인지 오늘만큼은 잠시 숨 고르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 마음이 깊고 지극한 건 사실이지만 늘 먼저 손 내미는 게 언제나 정답은 아니라는 것, 이 점만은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랑도 부모 자식 간의 거리를 지키는 것도 결국은 적당히라는 글자에 달려있는 법이니까요. 그런데도 현실에선 그 적당히를 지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음이 복잡할수록 우리는 자꾸 이렇게 묻게 되지요. 왜 너는 먼저 전화 한 통 안 하니? 하지만 그 한마디가 자식 마음의 문을 단단히 잠가버리는 열쇠가 될 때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말을 목 끝까지 삼켰던 분들 계시지 않나요? 부모 입장에서는 그저 서운하고 답답해서 울컥 쏟아낸 말일 뿐이겠지만 그 순간 자식 입장에서는 숨이 탁 막히고 가슴이 얼음처럼 식어버리기 마련이지요. 또 시작이구나, 이렇게 속으로 한숨 짓는 자식들의 표정, 부모님들 혹시 눈치채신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이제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 같은 벼랑 끝 선언은 그 순간에는 속이 조금은 풀릴지 몰라도 그 말 한마디가 두 사람 사이에 깊고 긴 골짜기를 헤아릴 수 없이 만들어버립니다. 마치 큰 바위덩이를 수면 위로 던져넣으면 잔잔했던 호수의 동심원이 끝없이 번져가듯 부모의 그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문을 남겨버리니 말이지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서운해서 던진 한마디가 언젠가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자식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되고 부모 자신에게도 밤마다 가슴을 쿡쿡 찌르는 쓰라린 후회가 되는 것이니까요. 부모 자식 사이란 그만큼 미묘하고도 민감한 관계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스럽지만 그 사랑이 한순간에 무거운 짐이나 족쇄가 되기도 하니까요. 같은 말이라도 사랑의 다리를 놓을 수도 있고 서운함의 벽을 순식간에 높이 쌓아 올릴 수도 있는 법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이제 우리 관계 끝장 아니냐? 이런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르고 계신가요? 그럴 때는 먼저 한 템포만 쉬어보세요. 어쩌면 그 침묵이 서로의 숨통을 틔워줄 작은 배려일 수도 있으니까요. 옛말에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말 한마디가 천냥 빚도 갚는다. 하지만 때로는 말 한마디가 천냥 빚보다 더 큰 마음의 빚을 남기기도 한다는 걸 잊지 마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휴대폰을 들고 번호를 눌렀다 지우며 갈팡질팡하고 계신 분들, 잠깐만요. 그 말 한마디가 이제껏 쌓아온 정을 허무하게 무너뜨리지 않도록 마음을 다잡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때론 멀리서 살포시 지켜보며 기다리는 그런 조용한 용기이기도 하지요. 혹시 여러분은 그 조용한 용기를 가져본 적 있으신가요? 부모라는 자리는 늘 오묘한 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을 조금만 바꿔도 닫혀있던 자식과의 소통 창문이 생각보다 쉽게 다시 열릴 때가 있으니까요. 자식이라고 해서 늘 먼저 연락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혹시 이 말이 조금 서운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그게 부모 자식 사이의 솔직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자식과 부모 사이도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 서로 숨통이 트이니까요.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자식도 이제는 자기 삶을 개척해가는 하나의 독립된 어른이라는 사실이죠. 부모 눈에는 언제나 어린애 같아 보여도 그들에겐 그들만의 삶의 속도와 사정, 그리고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자기만의 인생이 분명히 있습니다. 키울 땐 내 심장 같더니 자라고 나니 남보다 더 멀다. 어떤 어머님이 한숨 섞어 하시던 말이 가슴에 오래 남더군요. 그러니 연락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너는 먼저 안부 한마디 없니? 하고 서운함을 터뜨리기보다는 이제는 서로 편한 시간이나 틈을 정해 가볍고 스스럼 없이 안부를 주고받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혹시 요즘 자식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지금 바빠요라는 말에 괜히 뒷맛이 씁쓸했던 분들 계신가요? 예컨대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엄마 오늘 괜히 기분이 좋더라. 너도 혹시 좋은 일 있었니? 이렇게 툭 던진 가벼운 한마디가 묘하게 자식의 마음문을 슬며시 열어주기도 하거든요. 사실 부모로서 그게 제일 큰 지혜입니다. 잔소리 대신 작고 반짝이는 안부 한마디가 오히려 자식에게는 부담 없이 다가가도 되는구나 하는 마음의 숨구멍이 되어주니까요. 어느 분은 이러시더군요. 아들한테 전화 안 하면 내가 너무 무심한 엄마 같고 전화하면 또 귀찮다고 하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어요. 그 마음 너무 이해됩니다. 그럴 땐 한 박자만 늦춰보세요. 늦춰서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자식이 연락을 뜸하게 할 때 찾아오는 그 빈 시간을 마냥 외로움으로만 채우지 말라는 겁니다. 그 시간에 나를 위한 작은 기쁨 하나를 찾아보세요. 창가 햇살 아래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좋고 평소 배우고 싶었던 손뜨개나 그림을 가볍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 작은 몰두가 부모의 마음을 훨씬 단단하고 여유롭게 만들어주니까요. 마치 옛말에도 있지 않습니까? 자기 그릇부터 채워야 남에게도 덜 목마르다고요. 결국 부모가 마음의 여유를 품고 살면 자식과의 관계도 덜 애타고 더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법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도 그래도 내가 먼저 전화 한 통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살포시 올라오고 계신가요? 그 마음 참 이해가 됩니다. 부모 마음이란 게 늘 그렇지요. 이젠 기대 안 한다 해놓고도 손은 어느새 휴대폰을 집어들고 수화기 너머 자식 목소리 한마디에 가슴이 울컥해지는 게 우리네 정이니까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잠깐만 숨을 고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전화를 걸려는 건 정말 자식이 보고 싶어서일까? 아니면 내 외로움을 달래고 싶은 걸까? 혹시라도 답이 두 번째라면 오늘은 살포시 그 손을 내려놓고 마음을 조금만 쉬어가셨으면 합니다. 왜냐면요. 감정이 북받친 상태로 걸려오는 전화는 자칫 잔소리나 서운함으로 흐르기 쉽고 그 잔소리가 결국 자식 마음에 보이지 않는 벽을 쌓게 할 수 있으니까요. 말보다 글이 좋은 이유도 여기에 있지요. 말은 울컥 올라오지만 글은 한 번 더 마음을 다듬고 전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나도 저런 적 있었는데 하고 떠오르는 여러분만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같은 고민 속에 있는 다른 부모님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긍정확언 함께 따라 해보실래요? 나는 오늘도 내 삶의 중심을 지키며 자식과의 거리에 여유를 둡니다. 부모도 결국 한 사람의 소중한 인생이니까요. 사랑이란 애써 매달려야만 유지되는 게 아니라 조용히 기다려주는 여유에서 피어나는 법이니까요. 두루두루 잘 살아보아요. 저는 두루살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